JTBC 금토드라마 SKY캐슬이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에 등극했다. 29일 JTBC에 따르면 한국갤럽이 발표한 한국인이 좋아한 TV 프로그램 조사에서 SKY캐슬은 13%의 선호도를 얻어 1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으로 나타났다. 지난해 12월 조사에서 6위를 기록한 SKY캐슬은 한 달 만에 1위에 오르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특히 SKY캐슬은 지난 2013년 1월 시작한 한국인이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조사에서 지상파와 비지상파를 통틀어 드라마 선호도 최고치를 경신해 눈길을 끈다. 앞서 선호도 10%를 넘은 드라마는 내 딸 서영이, KBS 2TV, 2013년 1월 10.6%, 2월 12.2%, 별에서 온 그대, SBS, 2014년 2월 11.5%, 기황후, MBC, 2014년 3월 18%, 4월 11.8%, 왔다, 장보리, MBC, 2014년 9월 12.1%, 태양의 후예, KBS 2TV, 2016년 3월 12.3%, 도깨비, tvN, 2017년 1월 12.6% 까지 6편이다. 한편 2018년 1월 한국인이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조사에서 2위는 KBS 2TV 하나뿐인 4편, 3위는 MBC 나 혼자 산다, 4위는 MBN 나는 자연인이다, 5위 SBS 미운 우리 새끼, 6위 JTBC 썰전, 공동 7위 tvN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JTBC 아는 형님, KBS 2TV 1박 2일 시즌 3분가 차지했다. 한국갤럽은 1월 조사를 위해 지난 22일부터 24일까지 전국 만 19세 이상 남녀 1,002명에게 요즘 가장 즐겨보는 TV 프로그램을 물었다. 전화조사원 인터뷰로 진행됐으며 표본오차 3. 1%포인트, 95% 신뢰 수준이다.